대형마트 절도 사건 합의 조건. 대형마트에서 발생한 절도 사건에서 합의를 진행할 때에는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. 우선 사건에 대한 사실관계를 정확히 파악하고 피해자의 손해액을 정확히 계산해야 합니다. 합의의 목적은 가능한 한 피해자와의 원만한 해결을 도모하는 것이며, 이는 법적 책임을 최소화하고 사건을 신속히 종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피고인의 범행에 대한 반성과 재범 방지 의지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합의금을 지불하는 방식은 현금 또는 분할 납부 등으로 협의될 수 있으며, 피해자가 합의금에 동의할 경우 절도 사건은 종결될 수 있습니다. 다만 합의 후에도 형사처벌이 있을 수 있으며, 이는 검찰이나 법원의 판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합의 전후로 변호사와 상담하여 법적 절차와 위험 요소를 충분히 이해한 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절도 사건의 경우 합의가 이루어졌더라도 법적 처벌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대응하시길 권장드립니다.